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 일 Precision Oncology News에 베리스모 테라퓨틱스가 언급되었습니다. Precision Oncology News is published by GenomeWeb. 해당 뉴스는 GenomeWeb을 통해 발행됩니다. 이름에 지놈이 들어간 것을 통해 유전자와 관련된 것을 다루는 organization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놈이라는 단어는 독일 함부르크 대학의 식물학자 빙클러가 천구백이십 년에 처음 만들었습니다. 그는 유전자 gene과 염색체 chromosome을 합쳐 지놈이라는 단어를 창안했습니다. Precision Oncology News launched in twenty nineteen. 이천십구 년이면 얼마 안 된 뉴스 매체입니다. 자료 화면은 분류 결과와 실제 정답을 보여줍니다. 분류 결과도 true, false가 있고요. 실제 정답도 true, false가 있습니다. 각 케이스별로 살펴보겠습니다. True positive는 티피라고 줄여서 부릅니다. 분류 결과 true라고 예측했는데 실제 정답도 true인 경우입니다. 예측했더니 정답을 맞춘 겁니다. 그 옆에 false positive는 에프피라고 줄여서 말합니다. 분류 결과 true라고 예측했으나 실제 정답은 false인 경우입니다. 예측했는데 오답인 경우죠. 티피는 true라고 예측했는데 실제로도 true인 경우고요. 에프피는 true라고 예측했는데 실제로는 false인 경우입니다. 둘 다 예측은 true라고 했는데 실제로 정답인 경우와 오답인 경우입니다. 티피와 에프피를 가지고 precision을 구할 수 있습니다. 분모는 티피와 에프피를 합친 전체로 이해하고 잊어버리면 좀 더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국 분자인 티피가 얼마나 비중을 차지하는지 구한 게 precision입니다. 티피는 true로 예측했는데 실제로도 true인 경우죠. O라고 예측했는데 실제로도 O인 경우가 몇 퍼센트냐는 것이죠. yes라고 예측했는데 실제로도 yes인 경우가 얼마냐는 것이죠. 양성이라고 예측했는데 실제로도 양성인 경우가 전체 비중이 얼마냐는 것이죠. 날씨 예측 모델이 날씨가 맑다고 예측했는데 실제 날씨가 정말로 맑았는지 살펴보는 지표가 precision입니다. Positive 정답률이라고도 불립니다. Precision Oncology News는 Application of Genomic Sequencing을 다룹니다. Genomic Sequencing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는데 crucial하다고 합니다. 오미크론은 여러 가지 변이가 발생했습니다. 그럼 오미크론의 변이들 중에 potentially worrying properties가 있는지 식별할 수 있게 해주는 게 Genomic Sequencing입니다. 유전자를 들여다보니까 세세하게 알 수 있죠. 유전자 어느 부분에 mutation이 발생했는지 알아낼 수 있습니다. Genomic Sequencing을 다루는 Precision Oncology News에 베리스모 테라퓨틱스가 언급되었는데요. 과연 무슨 내용일까? 제목을 보니 solid cancer에 대한 내용입니다. Autologous는 자가유래라는 뜻입니다. 자가 조직이란 뜻이죠. 동일 개체의 산물을 뜻합니다. Auto가 self, 자기 자신을 뜻하죠. Autologous는 동일한 동물의 체내에서 자가 이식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디선가 autologous cell이라는 표현을 듣는다면 그건 patient's own cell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Autologous CAR T-cell therapies라는 측면에서 보면 베리스모의 치료법은 눈에 띄게 다른 점은 없다고 합니다. 기존의 CAR T-cell therapies와 비슷하다는 것이죠. 적어도 기존의 CAR-T 치료제는 혈액암에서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였죠. 하지만 베리스모의 치료법은 Solid tumor에서 다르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autologous하다는 측면에서는 기존의 CAR-T 치료제나 베리스모 치료법이나 비슷비슷하다는 건데요. 극명한 차이점은 바로 기존의 CAR-T 치료제는 혈액암이고 베리스모의 치료법은 고형암에 있다는 겁니다. Unmet needs가 상당한 분야죠. 사진은 SK바이오사이언스 안동 엘하우스에서 직원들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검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백신의 접종량을 보면 노바백스가 오 마이크로그램을 주사한다고 했을 때 화이자, 모더나는 각각 삼십 마이크로그램과 백 마이크로그램을 주사합니다. 노바백스보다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이 접종량이 몇 배 많죠. 그 이유는 체내에서 항원이 되기 전에 소실되는 양이 있기 때문입니다. 엠알엔에이는 워낙 불안정해 체내에 들어가서 항원이 될 때까지 안전하게 전달할 수 있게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Lipid nanoparticle로 감싼다고 해도 소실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노바백스보다 더 많은 양을 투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접종량이 훨씬 작은 노바백스는 안정성이 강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백신도 약이기 때문에 많이 투여해서 좋을 건 없죠. 일일 확진자 일만 삼천 명 넘어 김 총리 오미크론 확산 본격화. 이를 바라본 사람들의 생각은 두 가지로 나뉠 수 있겠습니다. 와, 일만 명 사 차 접종 필수로 해야 되겠다. 와, 일만 명 백신 효과 없나봐. 코로나십구 백신의 감염 예방 효과와 비교해보기 위해 비슷한 호흡기 감염 질환인 독감 백신의 예방 효과를 알아보았습니다. 독감 백신에 의한 예방 효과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이다. 코로나십구 백신의 감염 예방 효과가 칠십 퍼센트 정도만 되어도 독감 백신의 감염 예방 효과와 비슷한 겁니다. 구십 퍼센트가 아니라고 해서 효과가 떨어진다고 볼 수는 없다는 거죠. 왜? 독감 백신도 칠십 퍼센트 정도니까요. 독감 백신도 예방 효과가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예방접종을 받더라도 독감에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방접종을 하지 않는 경우보다 증상이 경미하고 합병증 발생률이 낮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과 똑같은 논리입니다. 독감 백신의 효과가 젊은 성인에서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지만 노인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에 그친다. 최근 미스매치로 인해 예방 효과가 십 퍼센트 정도인 물백신이란 말까지 나올 정도라고 합니다. 독감 유행은 지속하는 반면 백신의 면역 지속기간은 매우 짧기 때문에 매년 접종을 해야 한다. 백신을 접종한 후 일 개월 정도에 가장 효과가 좋고 육 개월이 지나면 유의한 효과를 얻기 어렵다. 독감 백신도 코로나십구 백신과 마찬가지로 지속기간이 짧습니다. 사진은 서울에 위치한 한 의료기관에서 아이가 독감 예방접종을 받고 있는 사진입니다. 독감 백신과 코로나 백신을 비교해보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비슷한 호흡기 감염 질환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비슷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감 백신을 매년 맞으셨던 고령층은 당연히 코로나십구 백신도 접종해야 하겠죠. 독감 백신이 뭔지도 모르고 지냈던 젊은 층은 사실 독감 백신과 코로나십구 백신이 그게 그거 아닌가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바이든 사업장 백신 의무화 결국 철회, 대법원 제동 영향. 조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 연방대법원에서 제동이 걸린 백 인 이상 사업장 내 백신 의무화 지침을 결국 철회했습니다. 현지 시간 일월 이십오일 미국 노동부 산하의 직업안전보건청 오에스에이치에이는 백 인 이상 사업장에 부과한 백신 접종 및 코로나십구 정기검사 의무화 조치를 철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오에스에이치에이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백 인 이상 사업장에 대해 직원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요구하고 이에 따르지 않을 경우 매주 코로나십구 음성증명서를 제출하도록 했었습니다. 하지만 연방대법원은 지난 십삼 일 해당 조치를 중단하라며 제동을 걸었습니다. 대법원 아홉 명 중 보수 성향 대법관 여섯 명이 조치에 반대했습니다. 접종 완료자 기준 또 변경, 갑자기 미접종자 됐다. 이 차 접종 후 백팔십 일이 이 차 접종 후 구십 일까지로 기준이 변경되었습니다. 접종 완료자로 인정해주는 기간이 구십 일 줄은 건데요. 이럴 경우 미접종자의 확진자 비율이 늘어날 수 있겠습니다. 이 차 접종 후 구십 일에서 백팔십 일은 이제 접종 완료자가 아니기 때문이죠. 이들이 코로나십구에 확진되면 접종을 안 해서 확진된 꼴이 됩니다. 구십 일이 경과했다면 삼 차 접종해야 접종 완료자입니다. 방역 패스는 백팔십 일까지 인정해주는데 방역 패스가 된다고 접종 완료자인 건 아닙니다. 구십 일 지나고 나서부터는 미접종자입니다. 세줄 요약입니다. 독감 백신 예방 효과는 칠십 퍼센트입니다. 구체적으로 독감 백신 젊은 성인 예방 효과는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이고 독감 백신의 노인 예방 효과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도 면역이 약한 노인들에게서 예방 효과가 떨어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비슷하게 독감 백신도 노인들에게서 효과가 더 떨어지죠. 그래서 현재 노인들에게 삼 차 접종인 부스터샷을 적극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도 육십 세 이상 노인의 삼 차 접종률은 팔십오 퍼센트로 높은 수준입니다.